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어제는 지나간 젊음이고요. 예, 내일은 기약 없는 젊음이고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날은 바로 오늘 이 영상을 찍는 날이 최고 행복한 날입니다. 저에게는 난초를 보면서 스트레스도 날리고 또 앞으로 미래를 그려가면서 어, 얘네들을 쳐다보는 낙으로 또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 항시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이 엄지척, 엄지척을 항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솔향산행은 음, 우리 선생님들한테 좋은 자리로 알선을 해서 회원수가 좀 많이 늘어나서 또 언젠가는 모여서 이렇게 산행도 가고 또 모임에 이렇게 난 전시회를 하는데 이제 나누의 전시회 하듯이 언젠가는 뭐 오 년 후를 보고 오 년 후를 그리면서 이 난전시회를 한번 구상하면서 이제 꿈을 한번 가져보기도 여러 번 해봤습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이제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꿈이라는 것은 있어야 또 이루어진다고 저는 믿습니다. 꿈이 없으면 이루어지질 않죠. 그러니까 항시 생각을 하면서 이제 난초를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제가 오늘은 영상을 이렇게 마땅히 올릴 만한 난초가 없고, 어, 그리고 오늘은 또 부활절이라 또 제가 오늘 부활절 일요일이고 그래서 제가 성당을 가기 때문에 오늘 산행을, 어, 산행을 못 갈 것 같아서 아침 일찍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어, 얘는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이쁜 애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얘는 이렇게 구례에서 산채됐고 작년에, 에, 작년에 산채가 된 아이고 많이 컸습니다. 조그맣었는데 많이 크고 앞으로 제가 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배양을 하고 있는데, 에, 이제 작년 구례에서 산채됐고 원촉은, 어, 원촉은 여기, 여기가 원촉인데 얘가 이렇게 넘어져 있죠. 얘가 넘어갔는데, 에, 얘는 산에서, 산에서 조그만 애를 가져왔는데, 어, 지금, 어, 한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옆면 폭은 영 점 팔 정도 나옵니다. 영 점 팔. 그리고 백색, 호피, 호피가 백색이고 아주 충망됩니다. 음, 엊그저께도 유튜브를 보니까, 어, 그분은 한 열 초, 열 촉 정도를 유튜브에 올라왔더라고요. 어, 이 유백색을, 유백색, 에, 호피, 그것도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호피인데 그것도 이, 삼 단 정도로 이렇게 호피가 들었습니다. 생강촉이던데 아주 촉망되는 난초들입니다. 어, 이제 황색 개체는 호피가 황색 개체는 많이 있는데, 에, 이렇게 백색, 백색 호피는 드뭅니다. 제가 보기에도 어, 백색 호피는 전시장에도 잘 나오지를 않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 얘를 잘 배양을 해서 이제 올해는, 올해는 전시에 못 나가더라도 한 이 년 후에, 이 년 후에는 한 다섯 촉, 다섯 촉 정도 되면 전시회에 나갈 수 있는, 음, 그런 난초입니다. 어, 산채지는 얘는 구례 쪽으로, 산채지는 구례 쪽이고, 어, 이제 제가 영상을, 어, 지금 신화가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올라오면서 신화가 선천성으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신화가 이렇게 색상이, 색상이 벗어집니다. 이제 호피는 거의가 다 이렇게 선천성으로도 나오는데 얘도 그렇게 후발은 아닌데 나오면서 이렇게 되니까 아주, 어, 멋들어집니다. 얘가 가을에 가면 또 올 지금 봄 신화가 가을에 가면 이렇게 색상이 이쁘게 들을 테고, 또 가을 신화도 한번 예측을 더 해봅니다. 욕심인데 가을 신화도 예측을 한번 해보면서 우리 선생님들한테 구경거리를 한번 눈여겨보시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얘는 <clears throat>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것은, 얘는 제가 이제 우리 제가 아시는 분이 이제 홍화를 산채를 했었어요. 홍화를 그때 다섯 촉짜리 홍화를 산채를 했는데, 에, 얘가 고기에서, 어, 약 한 팔 미터, 십 미터 가까이에서 칠, 팔 미터, 십 미터 가까이에서 얘가 생강근이, 이 생강근이 저렇게 이제 입변으로 갖고 온 거죠. 예, 생강근이 산채가 돼서, 어, 지금 이제 한 삼, 사 년, 삼, 사 년, 사 년 됐습니다. 예, 그렇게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제가 꼭 홍화 나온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홍화 나온다는 소리는 아닌데 어쨌든 성깔은 있어 보이죠. 예. 지금은 홍화가 흔하지만, 홍화가 흔하지만 이제 홍, 홍화가 원판 하나 두 화로 나와야만이 <clears throat> 조금 괜찮은 난초다 이렇게 생각되지, 홍화는 너무 개체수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 홍화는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예, 이제 홍화 원판화나 이제 홍두 이런 이제 좀 개체가 나와야, 어, 그런 개체가 나와야 이제 좀 전시장에 나와도 이야 귀한 난초가 나왔구나 그런 소리 한번 들어보지. 그렇지 않으면 요즘에는 그런 소리 들어보기가 좀 힘들어요. 예. 음, 우리 선생님들도 좋은 난초 배양해서 예쁜 꽃들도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얘를 제가 전번에 언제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성장이 이쁘게 제대로 못 시켰습니다. 제가 왜냐면 노다지 여기로 갖고 갔다 저기로 갖고 갔다 해서 한 군데에서 배양을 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해서 지금 이쁘게 배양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살아주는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저는 어, 얘가 이제 봄신화를 지금 올리고 있는데, 봄신화를 올리고 있는데 아주, 어, 엄마촉 이상, 엄마촉 이상으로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호가 지금 삼 반, 삼 반 호식으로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녹이, 녹이 차서 그런데 이제, 에, 얘는 이제 지금 녹이 찼습니다. 녹이 찼고 이제 호가 이렇게 반성 호로 아주 이쁘게 드는, 이제 지금 신화 보시면 여기가 식기하게 나오죠. 허옇게 얘가 반성 호로 나오는데 이제 언제 터질랑가는 모르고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계약을 못합니다. 계약을 못하고, 자, 이렇게 그냥 우리 선생님들 눈요기 하시고 이런 난초도 있다고 제가 그냥 선생님들 눈요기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백월은 상당합니다. 백월은 아주 상당하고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고, 신화도 그렇습니다. 신화도 아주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대단한, 제가 봐서는 지, 지가 배양하고 있어서 그런가 몰라도 한번 배양해 볼 만한 난초로 생각이 됩니다. 아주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잘 크다가 무너졌어요. 얘도 <laughs> 얘도 무너지고 이렇게 그래도 목숨은 건지고 있습니다. 아주 저로서는 최고의 반가운 난초지요. 이렇게 아주 끝에서부터 고, 고무신, 우리가 여성, 여성 옛날 한복 입고 신는 꽃고무신 같이 아주 끄트리를 이렇게 쓰고 나옵니다. 다 그래요. 얘도 그렇지요. 얘도 보면은 이렇게 꽃고무신처럼 아주 딱 쓰고 나오죠. 그 엄마 보세요. 엄마도 이렇게 됐습니다. 엄마도 이렇게 아주 카누처럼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제 꽃은 펴봐야 하는 거니까 아무리 엽성이 좋다고 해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어, 제가 엊그저께 영상에서 그 투구화를 또 주홍, 주홍 투구화 같은 것을 보면 이분 별 일이 별로 이렇게 볼품이 없는데도 그런 데서도 그 화형, 그 좋은 화형이 나오는 거 보면 난초 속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겉보기에는 아무리 좋아도 이제 확률은 조금 낮다는 것 뿐이지 거기에서 꼭 나온다고 이렇게 판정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판정하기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어, 그것을 머리 염두에 두시고 잘 산에 가셔서 가져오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 얘는 지가 호, 호를 그 화순에서 산채를 했는데, 이제 이쪽으로는 제가 분주를 두 개를 산채 쪽을 이쪽에서 분주를 했는데, 어, 걔가 크다가 잘못됐습니다. 걔는 잘못되고 얘만 이렇게 잘 자라고 주고 있는데, 음, 얘도 키는 약 한 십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십 센티미터, 구에서 십 센티미터 가량 나오는데 아주, 예, 제가 보기에는 아주 좀 한번 키워볼 만한 난초로 보입니다. 어, 여기 보면 엄마촉은, 엄마촉은 조금 했어요. 엄마촉은 여기 그때 얘가 발전해서 이렇게 컸던 애인데, 이렇게 발전을 해서 이렇게 컸던 애인데, 이제 그 호로 이렇게 터져서 제가 그 옆에 두 촉을 별도로 또 분주를 해서 촉수를 늘리려고 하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이 난초는 오늘 건강하다도 내일 아주 갑자기 갑자기 잘못되는 수도 여러 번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난실만 좋으면 뭐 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 여기저기로 노다지 가지고 다니고 <laughs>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렇게 됩니다. 아, 이제 올 신화가 아주 왕, 왕대박을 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올 신화가, 아, 제가 봐도 대단합니다. <laughs> 올 신화는 옆면폭은 약한, 올 신화는 옆면폭은 약 한 구 밀리미터 정도로 나올 것 같습니다. 구 밀리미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옆면폭은 약 한 구 밀리미터 정도. 지금 엄마 촉보다 지금도 어, 크지 않았어도 엄마 촉보다 넓습니다. 아주 발전이 엄청나게 해버리네요. 예, 난초라는 거는 이런 맛으로 배양을 하는 거죠. 난초는 이런 맛으로 배양하고, 어, 얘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잎도 완전 까랑까랑하고, 어, 이렇게 보면 잎도 까랑까랑하고 나사지는 지금 아직 후육질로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에, 나사지는 아직 그렇게 뭐 빠글빠글한 나사지가 아니고 살짝 잔나사지로 살짝 보이고 있는데, 예, 이제 발전을 더 해봐야 알죠. 한 삼 년, 앞으로 한 삼 년 더 배양을 해서, 어, 삼 년 더 배양을 해보면, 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난초는 배양을 이렇게 한 오 년, 한 오 년 십 년씩 배양을 해봐야 합니다. 오 년 십 년 뭐 그래야만이 얘네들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죠. 지금으로서는 제가 입변으로서는 제가 봐도 괜찮습니다. 어, 아주 한번 얘도 이렇게 보면 입변으로는 괜찮겠죠. 음, 제가 이 철사는 왜 감아놨냐면 관수할 때 이 잎이 너무 흔들리고 잎이 이렇게 꿋꿋하게 이렇게 서면은 관수하면 이 잎이 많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어, 뒤로 젖혀지지 말라고 제가 철사를 이렇게 돌돌 말아놨어요. 근데 이제 광합성을 받으려면 지가 얘들이 잎을 좀 이렇게 잎이 짝짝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져야만이 광합성을 많이 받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뭐 이거 영상을 보시고 다 철사로 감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왜냐면 이게 난초는 지가 이렇게 크고 싶은 대로 이렇게 커야 되고 광합성을 받으려고 지가 자진으로 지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잎이 광합성을 이렇게 받아들이려고. 그러기 때문에 어, 철사로 감아놓고 그러면은 조금 이 지들이 벌어지는데 지장이 있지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올 신화촉이 좀 크면 어, 철사를 이제 더 느슨하게 멀리 돌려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야 잎이 좀 이렇게 벌어져야 됩니다. 잎이 잎이 이렇게 벌어져야 돼요. 그래야 잎이 이렇게 벌어져야만이 광합성이 이렇게 들어와서 얘네들 고루고루 광합성을 줘야만이 뿌리도 건실합니다. 광합성을 안 받으면 뿌리가 그 건실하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경험상으로 봐서는 그렇습니다. 이제 근데 이제 이제 지, 지는 지가 그냥 경험으로만 해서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안내를 이렇게 드리는 거지, 뭐 지가 다른 뭐 이렇게 실험을 많이 해봐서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난초는 저, 저만 오래 한 것이 아닙니다. 저도 난초를 그렇게 오래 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우리 이렇게 지금 뭐 저보다 이제 이렇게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고 뭐 저도 이거를 계속 했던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음 이제 뭐 누구 말대로 풍월로 공부를 했다. <laughs> 경험상으로 이렇게 했다. 이제 그런 것밖에 안 됩니다. 제가 경험으로 제가 배양한 배양해 본 경험으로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고 뭐 다른 뜻은 없습니다. 다른 뜻은 없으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음 그렇게 하시고 또 항시 항시 또 이렇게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공일공 이팔팔공 오삼으로 공일공 이팔팔공 오사칠삼으로 연락을 주시면 음 제가 아는 데는 이렇게 답변해 주시고 또 사진도 찍어서 보내주시고 그러면 누구한테 질문하기 어려우시고 그러면 어, 요즘에 꽃 아직도 꽃철이 어, 오월 사월 말까지는 꽃을 볼만 합니다. 사월 말. 왜냐하면 두화 두화들은 지금 이제 꽃이 막 피고 있습니다. 피어나고 두화는 꽃이 좀 조금 늦어요. 왜냐하면 이 엽육이 두꺼웠기 때문에 그렇게 활짝 금방 내 그냥 쫙 피지는 못하기 때문에 어, 사월 말까지는 그래도 늦게 나오는 북쪽, 북쪽 같은 데는 좀 늦게 개화를 합니다. 남양 쪽은 다 펴서 졌지요. 벌써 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산행을 요새 자주 가는데, 제가 왜 이제 요즘에는 <clears throat> 어, 판매를 당분간은 판매를 안 한다고 그랬죠. 그 이유는 이제 제가 판매도 많이 했고, 많이 판매도 했고, 그래서 이제 주변에 계신 분들이 판매를 해달라고 해도 제가 안 씁니다. 왜냐하면 음, 인식, 제가 이미지가 이 난초만 본격적으로 계속 판매를 하면 이 이미지도 조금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이미지가. 그것은 왜 그러냐면 판매하는 위주로 이 영상 유튜브를 하면 완전 이제 제가 장사꾼으로 나서진 거죠. 그러나 저는 그렇게 전문적으로 장사꾼으로는 나서고 싶지는 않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음 이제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제가 이제 뭐 제 것도 이렇게 좀 판매를 좀 많이 했고, 이번에 그 잔풀 같은 것도 많이 판매를 했지만, 어 제가 그 영, 그 난 분수를 줄리느라고 이제 줄리느라고 그렇게 이제 몇 달간 제가 판매를 했습니다. 몇 달간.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난초가 이제 많이 줄렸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좋은 난시를 갖게 되면, 에, 그때는 또 본격적으로 제가 또 산행을 다니고 <laughs> 산행을 다니고 산책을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요즘에 산행을 다녀도 음, 요즘에는 이제 그 동자묘가 없습니다. 동자묘가 산에는 동자묘가 없어요. 어, 이제 여름 이제 팔월 돼야죠. 칠, 팔월. 어, 팔월 말서부터 이제 팔월 말서부터 또 산행이 시작되는데, 대체적으로 팔월 초순서부터들 많이 다닙니다. 다니기는 밭자리는 팔월 초순에 다 다니지요. 그리고 밭자리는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는 갑니다. 세 번 정도를 가서 산책들을 하는데, 밭자리라고 그래도 뭐 그렇게 뭐 밭자리가 뭐 간다고 그래서 그렇게 좋은 음, 개체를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딴 데보다 확률이 좀 있으니까 내가 거기서 뭐를 산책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이제 거기를 또 찾아가는 거죠. 찾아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 또 올해는, 음, 이제 산행을 하실 선생님들은 뭐 어, 더워도 산행을 하고 싶다고 하면 이제 그때그때 따라서 제가 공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산행 가실 분들. 근데 이 산행이 왜 하냐면 엊그저께도 그 찐득이 물려서 벌써 꽃철에 꽃에 이렇게 야외에 나갔다가 앉아서 그 찐득이가 물려서 벌써 사망한 사람들도 텔레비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벌써 여름 아니어도 그래요. 그 찐득이는 항시 주의해야 할 점이 뭐냐면 옷은 항시 길게 입고 산에 갔다 와서는 해다못해 에프킬라라도 몸에 전체를 뿌려버려야 됩니다. 옷에, 옷에 다 뿌리고, 이제 또 그 찐득이 약, 또 전문 약이 있습니다. 약국에 가면 그거를 꼭 갖고 다니셔가면서 산에 갔다 나오시면은 그렇게 그 뿌리시고, 그래야만이 또 집에 가서 옷을 벗어서 따로 갖고 가서 세탁기에다 돌리셔야 된다는 거죠. 집에 갖고 와서 걔네들이 떨어지면은 가족한테도 피해가 갈 수 있습니다. 이 찐득이는 딱 붙으면 파고 들어갑니다. 저도 경험이 있습니다. 저도 한번 걔들한테 물려가지고 어, 세 군데가 이렇게 막 파고 들어가 갖고 저도 병원에 가서 이렇게 좀 고생한 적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면역력이 산에 다녀가면서 면역력이 많이 붙어 있었기 때문에 그 의사 선생님이 산행을 그렇게 많이 해서 면역력이 많이 있다고 하면서 그래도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저가 갔을 때 그 환자분이 하나 있었는데 그 사람은 중태였었어요. 그렇게 위험합니다. 이게 찐득이가, 우리가 말만 찐득이 찐득이 했는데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항시 조심하셔야 되니까 우리 선생님들은 봄에도 꽃 구경 같은 것도 조심하셔서 다니시고, 산행 다니시는 선생님들은 뭐 훤히 알으시니까 뭐 제가 그 <laughs> 얘기는 안 해도 되고, 꼬사리 꺾으러 가셔도 고생을 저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꼬사리가 이제 나와서 한참 이제 꺾으러 다니는데, 예, 저도 꼬사리 한 주먹은 꺾어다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두릅도 한 주먹 따다 먹어봤고, 어, 이제 또 한 이, 삼 일 있다 한 번 더 갔다 오려고 합니다. 근데 그때 가서는 제가 영상을 담아서, 영상을 제가 산책해 놓은 것을 영상을 담아서, 음, 한번 그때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우리 선생님들 영상 보시라고 여기까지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예, 이런 애들은 제가 한번 종자목으로 잘 배양하셔서 나중에 우리 선생님들이 방문하셔도, 어, 아, 이런 난초, 전번에 영상에 있던 난초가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이제 그런 것을 제가 한번 우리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뭐 다른 것은 없습니다. 이제 가을서부터는 제가 또 이렇게 음, 본격적으로 매장을, 매장을 운영할 수 있도록, 예, 제가 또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저는 뭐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셔야 좋은 거지, 음, 선생님들이 왔다 갔다 안 하시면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 난초는 대개 보면은 우리가 매장에 이렇게 가보죠. 음, 매장에 이렇게 가보시면 일반 이렇게 그 일반인들은 이 매장의 난초가 뭐 일, 이백, 일, 이백이나 뭐 천, 이천, 뭐 오천, 삼천짜리 난초들은 거의 이렇게 그 소장가, 소장가들은 그 난초를 잘 구매를 않습니다, 사실. 그리고 그 매장에도 이렇게 아실랑가는 몰라도 매장에도 딱 가보시면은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그 이제 상인, 이제 이렇게 갖고 나오신 상인분들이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거래가 이루어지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한 십 퍼센트가, 십 퍼센트가 이제 소장, 취미생활 하시는 소장 하시는 분들이 좀 구매를 많이 해 가십니다. 근데 이제 비싼 난초들은 거의, 예, 그렇게 일반, 일반 소장가 분들은 그렇게, 이렇게 구매를 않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가다 보면은, 예, 저도 이렇게 판매전 같은 데는 많이 이렇게 다녀봅니다. 그런데, 예, 일반 소장가 분들은 그렇게 않고, 어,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영업하시는 분들, 이제 상인, 상인분이라고 하죠. 상인이라고 그러는데 상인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끼리 이렇게 사가고 이렇게 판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 또 매장에 가시면은 잘 보시고, 잘 보시고 이제 뿌리 확인을, 첫째는 뿌리입니다. 뿌리를 확인을 잘 하시고, 그리고 이 난초가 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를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 좋은 난초를 구입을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눈높이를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항시, 항시 눈높이를 이렇게 잘 이렇게 갖추셔야 된다는 겁니다. 눈높이를. 그렇기 때문에 매장을 자주 다니셔야 돼요. 아무리 영상을 쳐다봐 갖고는 안 됩니다. 영상으로는 사진빨, 사진빨입니다. 이게 거의 다 사진빨이에요. 물건을 받아보시면 사진하고는 칭화가 나니까 그 물건이 아닌 것 같다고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찍을 때는 음, 영상을 크게 놓고 찍질 않습니다. 영상을 크게 놓으면은 삼 센티미터 갖다가 한 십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로 보입니다. 그리고 넓이도 뭐 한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짜리 갖다가 한 십 밀리미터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clears throat> 구매를 하실 때는 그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진이 한 다섯 카트가 나오죠. 다섯 카트가 나오면 밑에 글씨가 있을 겁니다. 그 이제 이 인터넷에 들어가서 구매를 하면은 그 밑에 보면 몇 미리 몇 미리가 글씨가 써져 있어요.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몇 미리 몇 미리는 거의 틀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거하고 맞지 않으면 반품이 들어오니까, 반품이 들어오니까 그 미리수를 잘 밑에 읽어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은 뭐 틀림없을 것으로 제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이제 이걸 대강 재보기 내고 육안으로 그냥 몇 미리 몇 센치 이렇게 해놓은 거지, 이거 자루 갖다 다 일일이 체크는 않습니다. 예, 저 역시도 이거 이렇게 꼭 재보지는 않습니다. 그냥 육안상으로 아, 이렇게 하면은 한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고 이 옆면 폭은 어, 이렇게 보면은 한 영 점 팔, 영 점 팔이나 영 점 구 그 정도로 됩니다. 얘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어, 영 점 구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얘는 십 밀리미터 딱 오가져서 그렇지 양쪽으로 이렇게 재보면 십 밀리미터 그 정도 나옵니다. 이런 애들은. 그렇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 얼룩덜룩한 거는 이제 그 수화제를 살포를 했기 때문에 이제 현재가 좀 며칠 돼서 다시 또 한번 해야 되는데, 어, 요즘에는 어, 봄에라도, 봄에라도 한, 한 달에 두 번은 수화제를 살포를 하셔야 돼요. 어, 이 점무늬병이 많이 유발하기 때문에 이 신화가 올라오면서도 점무늬를 물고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신화가 올라오면서도. 그렇기 때문에 항시 미리미리 그 수화제를 점무늬병 약이나 뭐 그러니까 오테바 코리스 또 뭐 음, 다이셈 사십오 이런 애들 또 다 이 수화제 측으로 들어가니까 한도 없어요. 그 종류로 따지면 뭐 열 가지 스무 가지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을 다 찾아서 줄 수 없고, 그냥 우리가 마르게 좋은 오테바 코리스가 최고 마르게 좋습니다. 흔하고 많이 사용도 했고, 그리고 약해도 안 나옵니다. 원액을 갖다 여기다 발라도 약해를 그렇게 나오진 않아요. 오테바나 코리스는. 근데 이거 섞어서 배합해서 쓰시는 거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농약사, 농약사 전문, 전문 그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보셔가지고, 농약사에 물어보셔가지고 배합해도 되느냐고 물어보시고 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다 약해로 다 난초가 약해를 입게 되면 죽습니다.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약해를 입으면 냉해 입은 것처럼 잎이 서서히 말라 비틀어집니다. 서서히 말라 비틀어지면 결과적으로는 고사합니다. 제가 경험으로는 고사해요. 경험으로 봐서는 냉해 입어도 고사하지만 약해로도 고사합니다. 어, 세력을 한번 잃으면 걔들 세력 받으려면 삼 년, 한 삼 년 이상 걸려야 됩니다. 세력도 받으려면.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혼합해서 쓰지 마시고 될 수 있는 한, 될 수 있는 한은 그 설명서대로, 설명서대로 사용하시는 것이 최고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오래 하시다 보면 경험상으로 이렇게 그냥 몇 방울씩 떨어뜨려서 이렇게 쓰고 그렇게 하시죠. 이제 그건 경험이 많으신 분들 한해서는 그렇게 하시는 거고, 어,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주사기 있습니다. 주사기로 이렇게 미리수를 잘 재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음, 행복한 저 오늘이 일요일이죠. 행복한 일요일 되시고 산행 가시면 대박도 펑펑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엄지척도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엄지척 꼭 한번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 영상을 보시면 엄지척을 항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